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임영웅 씨와 이찬원 이 두 형제가 나란히 나란히 길을 가고 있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에서 각각 1, 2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모습이죠. 저는 특히 이 트롯 두 형제에 대해서 관심이 많습니다. 물론 이찬원 씨와 장민호 씨, 임영웅 씨와 장민호 씨 다 이런 아름다운 조합의 형제들이지요. 근데 이제 그 중에서 이찬원 씨가 신곡을 내고 또 방송 활동을 활발하게 하면서 임영웅 씨 뒤이어서 나란히 2위 평점 랭킹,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 2위, 1, 2위를 나란히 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이야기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빨간 구독 버튼, 좋아요, 알림 버튼 살짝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에서 임영웅 씨는 지금 52주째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52주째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반면에 이찬원 씨는 6주 연속 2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6주 연속 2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많고 많은 가수들 중에 이렇게 1, 2위를 이 두 형제가 나란히 달리고 있는 것입니다. 대단하죠. 임영웅 씨는 1, 2와 2위의 그 표 차이는 배가 넘습니다. 영웅 씨는 63만 5,832표 최다, 52주째 1위. 그 다음에 이찬원 씨는 30만 4,493표. 물론 1과 1위와 2위의 표차가 많지만 어쨌든 이찬원 씨가 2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3위가 김호중 씨. 김호중 씨는 20만 5,707표. 2위와 3위의 표차도 지금 약 10만 표 차이가 나는 것입니다. 이것도 적지 않은 표입니다. 그 다음에 4위가 영탁 씨, 19만 6,772표. 영탁 씨가 2위를 달렸습니다만 4위로 떨어졌습니다. 그 다음에 5위가 BTS의 지민, 3만 1,590표. 국내에서는 이제 솔로로 활동하니까 국내에서는 좀 우리 임영웅 씨와 이찬원 씨하고는 조금 격차가 벌어지겠습니다. 여기에서 또 눈여겨볼 만한 것은 국민 가수의 이병찬 씨가 10위에 올랐습니다. 10위. 11,211표. 뭐 표 차이는 미미합니다만 어쨌든 10위에 올랐다는 것이, 이병찬 씨가 10위에 올랐다는 것이 다소 의외의 순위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이병찬 씨 국민들의 사랑을 많이 받았죠. 그 첫 무대에서 마이크를 덜덜덜 떨면서 그 시청자에게 측은지심을 유발하게 했던 그것이 아직도 유효한 것 같습니다. 아마 계속 가지 않을까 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기에 순위에 이어서 또 팬덤 규모를 가늠할 수 있는, 그냥 보는 게 아니라 팬덤 규모를 가늠할 수 있는 그런 지표에서도 임영웅 씨가 1위 63,272표 좋아요를 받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찬원 씨 29,975표. 이것도 살짝 평점 랭킹 순위하고 비례하는 것 같죠? 표 차이가 두 배가 조금 넘습니다. 세 배 가까이 되나? 하여튼 그렇고, 여기 이제 영탁 씨가 3위인데 19,366표, 만표 좋아요 차이가 납니다. 그 다음에 4위가 김호중 씨 18,467표. 3위와 4위의 표 차이가 많이 나지 않죠. 이거는 평점 랭킹 순위에서 김호중 씨가 3위, 영탁 씨가 4위였는데 좋아요 순위에서는 영탁 씨가 3위, 김호중 씨가 4위로 순위가 바뀌었습니다. 그 다음에 5위가 송가인 씨입니다. 국내 팬덤이기 때문에 역시 5위가 송가인 씨가 돼서 3,546표. 그 다음에 10위 이병찬 씨는 1,678표를 얻어서 그 팬덤 규모가 어떠한지를 가늠할 수 있는 그런 좋아요 이제 지표까지 이제 살펴봤습니다. 임영웅 씨는 말할 것도 없이 2021년 9월 11일 이후 그 전부터 방송 활동을 전혀 하지 않았고 단독쇼 KBS의 특별 단독쇼만 한 회 했습니다. 그리고 OST, 신사와 가시 OST, 사랑은 늘 도망가와 본인의 유튜브 아니면 SNS 또 영웅시대를 통해서 소식을 가끔씩 전하고 있었을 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임영웅 씨는 대적할 사람이 없을 만큼 모든 차트에서 1위를 계속 달리고 있습니다. 또 이찬원 씨는 그 뉴에라 프로젝트하고 계약이 끝나고 나서 방송 활동을 가장 맹렬하게 한 트롯맨6 중에 한 멤버이지요. 그래서 지금은 불후의 명곡 찬원 씨에게 잘 어울리는 불후의 명곡과 또 JTBC의 톡파원 25시, 이게 정규 프로그램으로 이제 편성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 시작하게 될 MBN의 Back to the Ground. 어떻게 보면 이제 이 세 프로가 이찬원 씨에게 가장 잘 맞는 옷이다. 가장 잘 맞는 옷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렇게 이찬원 씨와 임영웅 씨가, 이 두 아름다운 형제가 나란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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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좋게 손잡고 1, 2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이거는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은 이것은 이제 인기, 물론 음악도 중요하지만 이것은 그냥 보통 사람들의 인기의 척도를 가늠할 수 있는 그러한 차트이기 때문에 이 임영웅 씨와 이찬원 씨가 나란히 1, 2위를 하고 있다. 이것은 굉장히 의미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아름다운 인성 착한 이 두 사람의 영원한 발전이 같이 공동 보조를 맞춰가기를 저는 굉장히 고대하는, 기다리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고맙습니다.